너무 밝아요. 블라인드를 슝 걷었더니 햇빛이 슝 들어와서 하음이가 눈이 부셔요. 눈 떠봐. 하음아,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. 일어날까? 눈 뜰 수 있어? <laughs> 눈 뜰 수 있어? 아구 눈부셔. 아이 눈부셔. 어디 봐봐. 엄마 봐봐. <laughs> 눈부셨어. 아구, 그렇지. 이제 눈 떠지네. Good morning. 만세. Good morning. 어우, 눈부셔. 나갈까?
응.
응, 그래. Good morning 인사하고. <laughs>
자자.
응, 잘 잤어? 응.